있죠. 아에? 이게 거기로 그렇게 가시면은 전 이렇게 하죠 뭐. 아! 큰일 났습니다. 와, 이거 어떡해? 등치 큰 애들만 왕왕 있네요. 와, 등치 큰 친구들이 이렇게 많으면 안 되는데. 엄마, 나갈 것 같아. 아! <laughs> 이럴 줄 알았어. 나갔어. 나갔어. <clears throat> 이게 나가는 게 진짜 열받네. <laughs> 이거 맞아요? 이거 맞아요? <laughs> 그런 거 열심히 하는 거 맞아요? 이거 맞아요? 어, 그래. 아니야. 네, 점수는 저보다 낮아요. 점수는 저보다 낮습니다. 그러니까 막 해도 와, 가깝았어. 막 해도 몇 점까지 가는 건가요? 이게 이랬는데 제 점수보다 높으면은 좀 눈물 나는데? 응. 에? 선생님. <laughs> 막 했는데 제 점수보다 높아졌어요. 세상에나 마상에나? 이게 맞나? 안 돼! 아, 아깝다. <laughs> 뭔가 알아서는 안 될 진실을 보고 온 기분. 희한하네. 힝. 아, 이게 안 맞네요, 이 친구들. 예. 아, 이거 조금만 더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800점 넘어야 된다. 진짜 최소 800. <laughs> 아? 아? <laughs> 전 막 하는 것보다 못하는 <laughs> 저는 막 하는 것보다 못하는 사람이 됐어요. 어쩌지? 막 해봐. <laughs> 또다시 막 해봐요. 근데 왜 잘 풀리지 이거? <laughs> 열받네. 아니요. 커트라인 낮추려고 그러는 겁니다. 내가 그래도 이렇게 막 하는 것보단 잘하겠지 하고 커트라인 낮춰야죠.
나자 저 왜 안 죽죠, 이 친구? 아니야. 저 아까 몇 점? 아, 제가 이겼습니다. 맞나? 저 몇 점 나왔죠? 600 몇 점 나왔지? 제가 이겼나요? 아, 이겼다. 히히. 제가 막 하는 것보단 잘합니다. <laughs> 이게 되네. 이쪽. 오예. 근데 더 이상 들어갈 곳이. <laughs> 근데 진짜 이제 더 이상 들어갈 곳이 없네요. 으쌰. 오예. 어. 진짜 더 이상 진짜 진짜 꽉 찼어. 제발! 아, 아깝다. 아, 고생 많으셨습니다.